안녕하세요, 탕튜브입니다. 이번에는 수도사 편입니다. 수도사는 범의 장풍이라고 기본 스킬 하나를 주는데 이렇게 도적처럼 기력 직업이네요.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범의 장풍 쓰고 뒤돌려 차주고, 범의 장풍, 다시 범의 장풍 써주고 평타 놓고 뒤돌려 차주고, 범의 장풍 기본 공격 뒤돌려 차기 굴러주고, 일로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두 마리 한 번에 상대한다. 때려주다가 얘는 옆에 놓으면 수면 걸어주고. <laughs> 오, 좋은데? 일로와. 왔다다다다다다다 뚜겐 왔다다다다다다다 뚜겐 뚜겐. 일로와 고르고로스. 뭐야, 왜 안 와 우리 팀. 잠깐만요. 특성은 이렇게 있는데요. 양조 있습니다. 탱커예요, 탱커. 그래서 방어 전담 요런 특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운무, 치유 전담, 힐러입니다. 그 다음에 풍운, 공격 전담, 딜러예요. 이렇게 세 가지 특성이 있는데요. 저는 일단 풍운부터, 공격 딜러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부챙 얘한테 도전을 해야 되고, 그래서 맞짱 까야 됩니다. 맞짱 까면은 바로 그냥 마격으로 죽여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힘들어요. 마격, 오케이, 컷. 이러면은 이겼고요. 그러면 퀘스트 완료하면 파란색 지팡이.
부러질 일도 없다.
그리고 또 이기면 파템 허리도 줍니다. 오, 예. 자, 인던 풍운입니다. 자, 굴러주고 잼 날려주고 올려차기 펀치, 마지막 학다리.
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보호하라 지시하셨어.
아, 뭐야, 죽었네.
건 아니.
오, 왜 이렇게 세?
아래 안전을 확보.
자, 몰아 몰아 간다. 학다리. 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어, 학다리. 그리고 이제 버블도 생겼어요, 도적처럼. 와다다다다다다. 자, 보스입니다.
내 동지들은 목숨을 바쳐 희생했다.
잼 날려주고 뒤돌려 차주고 잼 날려주고 올려 차주고.
방해하지 마.
자, 이제 쫄라옵니다. 갑니다. 아따따 두겐. 자, 우바폭탄 떨어지죠? 그러면은 자일 한번 해주고 바로.
하지만 너희 힘이 필요하다.
자, 가자. 가자! 가자! 따다다다다다다! 펀치 한번 날려주고. 우와다다다다다다다다! 오. <laughs> 딜은 그냥 학다리 차이가 다예요. <laughs> 너무 재밌다. 다음은 탱커입니다.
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보호하라 지시하셨어.
도발 눌러주고 뒤돌아주고 마격 바로 죽여버리고,
놈들이 너무 깊이.
그 다음에 양주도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학다리로 어글 다 먹어. 이렇게 학다리로 그냥 어글 다 먹어주고, 그럼 알아서 딜러들이 죽여주고 굴러주고, 다시 또 학다리로 어글 먹고, 요렇게 계속 술통 던져주고 학다리 학다리.
저기 어글 탔다. 일로와, 잠깐만. 도발. 오케이. 이게 양조가 술통 던진 다음에 불 지르는 게 있어요. 자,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학다리 써. 학다리. <laughs> 학다리가 짱이야 그냥. 야, 광역억을 꽉 잡네 그냥. 다 필요 없다. 학다리가 전설이다. 야.
숨을 바쳐 희생해.
자, 네임드 뒤돌아주고.
방해하지 마라. 미안하구나.
자, 벌써 쫄라와요.
하지만 너희 힘이 필요하다.
광역 어글은 나에게 맡겨라. 가자, 학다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신사의 새끼용들인데 진실을 가르쳐줘.
어글 다 먹어. 그렇지. 좋아. 딜 1등이야. 탱커가 딜 1등이야. <laughs> 아, 잠깐만, 쫄라온다 저기. 잠깐만. 잠깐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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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봐, 잠깐만. 너 도발.
얼음에 삼켜져.
오케이, 일로와. 어글 꽉 잡아. 재밌다. 수도사 재밌는데? 저 수도사 처음 해보거든요? 자, 힐러입니다. 운무에 운무. <laughs> 근데 그냥 학다리. <laughs> 그냥 학다리. 딜러든 탱커든 힐러든 다 필요 없어. 그냥 학다리야. 수도사는 학다리다. 여기 운무죠? 그리고 힐러니까 탱커는 주시 대상 설정해놨고요. 그냥 학다리. 보이십니까? 힐러가 딜 1등인 거? <laughs> 미쳤는데?
내 동지들은 목숨을 바쳐 희생해.
자, 보스입니다. 그냥 학다리.
방해하지 마라.
그냥 학다리. 학다리 계속 학다리. 탱커 힐 주시하고 있고요.
얼음에 삼켜져.
아직 별로 안 달았어요. 조금 달고 있다.
미안하구나.
자, 계속 학다리, 계속 학다리, 계속 학다리.
하지만 너희 힘이 필요하다.
자, 쫄라오죠? 학다리. 아, 깨비.
최후로구나.
포용의 안개라고 한방 크게 힐 들어가고 그 이후로 도트 힐 들어가는 거. 헤드로 따지면 재생. 그런 도트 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즉시 힐이 있어요. 해약 추출이라고. 요거 쓰면, 아, 뭐야, 왜 안 떠? 이걸 쓰면은 어딨냐? 여기 해약 추출. 몸에서 적대적인 기를 방출해서 707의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20m 내에 있는 적에게는 치유량이 25%에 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그래서 탱커한테 하면 좋죠. 탱커가 주변에 다 몹을 어글 잡고 있으니까. 그리고 생기충전이라고 빠른 힐 요렇게 요런 게 있고, 다 필요없고 운무도 그냥 학다리입니다. <laughs> 수도사는 학다리다. 자, 학다리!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